인걸은 가고 비석만 남았다. 정려 유허비. 귀양 간 자의 옛 자취를 밝히어 후세에 알리고자 세워둔 비다. 우암 송시열의 글이 새겨져 있다. 송시열이 붓을 들어 그 자취를 알리고자 한 자는 정암 조광조다. 역사를 바꾸고자 했으나 죽은 자. 그러나 그 죽음이 썩지 않고 시간 속에 살아남아 역사를 바꾼 자. 조광조가 사약을 받고 죽은 나이는 37세였다. 젊은 선비들의 개혁은 실패했다. 그와 함께 죽은 선비들은 기묘명현으로 불렸다. 이들이 전라남도 르네상스의 시작이었다. 소쇄원. 물 맑고 깨끗하고 시원한 원림이라는 뜻의 이곳은 자연지세를 따라 누각들이 늘어선 조선 건축미학의 절정을 보여주는 곳이다. 기묘명현을 따르던 16세기 초 호남의 선비들은 이곳을 중심으로 교류했다. 그 모임을 이끈 이가 바로 양산보였다.
양산보 선생님은 1503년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505년 전에 태어난 분인데 아버지 손에 이끌려서 한양으로 공부를 갑니다. 그때 스승이 정암 조광조 선생님입니다. 1519년 기묘사화 때 조광조 선생이 훈구파 모함에 걸려갖고 전라도 화순 능주로 귀양 갑니다. 귀양 온 지 한 달 만에 그 조광 선생이 사약을 받게 됩니다. 제자였던 양산보 처사공이 스승이 억울하고 비참하게 돌아간 것을 보고 자기는 절대로 벼슬길에 나서지 않는다고 18세에 눈물바람으로 이 골짜기 와서 자리 잡은 것이 소쇄원입니다.
양산보는 소쇄원에 성리학의 이상세계를 담으려 했다. 참을 거짓되게 하는 세상과 달리 맑은 물이 흐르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 자연과 인간의 이치가 하나 되어 통하는 곳. 그곳에서 처사로서 인간이 나아가야 할 바를 탐구했다.
여기는 제월당인데 여기는 주인양반이 거처는 공간입니다. 요 밑에 광풍각은 손님이 거처는 공간이고 손님이 이었던 공간이고, 비가 개일제 그렇습니다. 달올자 집당자. 제월란 말은 초저녁에 달이 뜨는 동쪽 하늘에 구름이 걷힌 다음에 이 마루에 앉아서 맑고 시원하고 상쾌하고 깨끗하리 싹 솟아오른 것을 즐겼답니다. 그 풍류를 즐겼답니다.
소쇄원에서 양산보는 제자들을 가르치고 뜻맞는 사람들과 강론하며 깊이 교유했다. 내노라 하는 호남의 선비들이 이곳으로 모여들었다. 시를 짓고 풍류를 즐기며 그릇된 정치를 비판하고 대안을 모색했다.
여분은 하서 선생님 쓴 하서 김인우 선생, 하서 김인우 선생. 여기는 식영정의 사선의 한 사람이었던 석천 임억령 전라 감사를 하시고 또 요 양산보의 외사촌 형님입니다. 면앙 송순. 이분이 송순이고, 그리고 고봉 기대ing, 퇴계선도 사칠논쟁을 하셨던 고봉 기대성. 또 이거는 장대 고경명 있죠? 원래는 문인입니다. 이분은 의병장으로 삼부자가 임진왜란 때 죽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송강 정계암이거든요. 그러면 정철.
기묘명연이 실패하자 참 세상은 허무주의에 빠졌어요. 참 충신을 하면은 발가벗는구나. 그래서 사람들은 한동안 엄청 좀 좌절하면서 그러나 뭘 자기들이 뭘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문학으로 자신들의 울분을 풀어내고 또 이 백성의 아픔을 문학에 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소쇄원을 이야기하면은 흔히 혹시 양반들의 그 청담이나 주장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였던 데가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바로 후배들하고 소통하고 백성들의 요구사항이 무엇인가를 잘 살피고 또 아울러서 그 과정에서 권신정치에 대항할 수 있는 힘을 묶어 세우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한치 앞에 잘못 떠 분간하지 못하는 세상. 백성은 도탄에 빠졌으나 왕은 움직이지 않았다. 나라에 도가 없으니 언론은 무의미했다. 조광조의 개혁 정치 속에서 왕도 정치의 이상 세계를 실현하려 했던 이들은 무고한 죽음만을 목도해야 했다. 조광조의 시신을 수레에 실어 보내며 박상은 피를 토하듯 시를 지었다. 남대에서 벼슬옷 입던 일일랑 돌이키지 말자. 손수레에 실려 초초히 고향으로 돌아가네. 다음 해에 지하에서 만날 때 인간 만사 그름을 말하지 말자.
근데 기묘명현이라고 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사상적인 기반을 현실에 투영시키면서 자기 주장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다가 정치적 사활을 당하는 그런 인물들이잖아요. 그래서 기묘명현을 존숭한다, 이렇게 추앙한다라고 하는 뜻은 그들도 그렇게 되고 싶다 그런 뜻이니까 그런 성향을 가진 집단들이 이제 뒤에 호남의 정신사를 지배하게 되고 결국은 기묘명현이 그들의 모델이 되었다. 이제 이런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기묘명현이 이루고자 했던 왕도 정치는 인간 중심, 백성 중심의 정치였다. 왕의 길은 백성을 이롭게 하는 것에 있으며 이를 위해서는 몇몇 공신들을 이롭게 하는 제도를 과감히 개혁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젊은 선비들의 왕도 정치는 오랜 세월 권력의 수혜를 받으며 노련하게 늙어온 훈구파의 벽을 넘지 못했다. 실패로 돌아간 개혁. 그러나 이 실패한 개혁이 전라남도의 선비들을 모이게 했고 이들은 조선 철학의 씨앗이 됐다. 그 첫 인물이 바로 하서 김인후였다.
아까 요 우리 평제가 말씀하시더만 요 시 번역이 그 몇 갈래로 나옵니다. 이건 이제 하늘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태양이 뜰 때에 일찍 해가 뜨기도 하고 또 늦게 해가 뜨고 또 늦게 넘어가기도 하고, 이런 것은 그 하늘 춘하추동 그 사계절 그 하늘의 때가 저절로 그럴 수밖에 없었단다.
어려서부터 우주 만물의 이치를 확연히 꿰뚫었던 김인후.
태양이 네가 빨리 뜨고 싶어서 빨리 뜨고 늦게.
그는 저울 때처럼 평평하나 뜻을 세울 때는 추상과 같고 그 마음이 스스로 능히 확연했던 선비였다. 그를 배양한 필암서원의 누각을 확연루라 한 것도 이 때문이다. 학문적 경지가 높아 따르는 이가 많았으며 불의 앞에서는 결코 굽힘이 없었던 하서 김인후. 그는 김갱필의 제자였던 김안국과 최산두에게 수학하고 19세에 성균관에 들어가 퇴계 이황 등과 사귀었으며 31세에 벼슬길에 나섰다. 나름의 깊은 뜻을 안고 출사한 것이다.
공부가 완성이 되면은 만 백성들을 구휼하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위 그 도학이라든가 이런 아름다운 정치를 펴야 한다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벼슬길에 나가는 것이고, 그 뜻으로 하서 선생도 벼슬길에 나가서 출사를 하셨는데,
김인후는 출사 후 김여사와의 잘못을 꼬집었다. 누구도 감히 입 밖에 내지 못했던 말이었다. 그러나 중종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김인후의 마지막 희망은 중종의 아들 인종이었다. 인종에게서 김인후는 요순 군왕 자제를 보았다. 인종이 선물한 묵죽도에 쓴 김인후의 화제에는 이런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뿌리, 가지, 마디, 잎 모두가 정밀하고 은미해. 도를 벗삼은 굳은 정신 화폭 안에 들어있네. 비로소 성인의 정신이 조화롭다는 걸 알았으니 세상과 한 덩어리 되어 서로 어김이 없으리라.
하서 선생은 그 인종대왕하고 소위 요순지치시대를 한번 재현해보고자 그런 의욕을 가졌던 겁니다. 저 임금이면은 내가 앞으로 우리나라를 요순시대로 만들겠다. 그런 자신감을 가졌었는데 독살로 해서 세상을 뜨다 보니까 우리 하서 선생은 실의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예.
말할 수 없이 허망한 죽음이었다. 인종의 재위기간은 1년도 채 안 되었다.
저건데다가 저거 요 저거 저 이 앞에 뭐저 컨트리 박스 있잖아.
어디? 예, 어디요?
저게 요 도로 바로 직선거리 가면 요.
김인후가 매년 인종이 죽은 7월 1일에 올라와 곡을 했다는 난산. 이곳에 하서 김인후는 만곡단을 만들고 북쪽을 바라보며 곡을 했다. 뜨거운 여름 한낮, 술 한 병을 들고 올라와 울다 지쳤던 김인후, 죽을 때까지 그 일을 계속했다는 그의 마음이 시로 전한다. 산언덕에서 슬피 운다고 누가 알아주리. 날개를 놓고 마른 가지에 기대었구나. 하늘을 올려보니 구름 아직 아스라하고 만리를 돌아갈 마음 부질없이 품었구나. 중앙 정치의 문제를 개혁하지 못한 선비들은 전라남도 곳곳에 산재한 수많은 누정을 중심으로 모여들었다. 이들은 중앙과 거리를 두면서 세상을 바로 보려 했다. 전라남도 곳곳에 자리한 누정은 남도 르네상스를 태동시킨 야외 살롱이었다.
그 전라도 지방에 약 한 460개의 정자가 있는데 특히 담양 지역에는 60여 개가 있어요. 60여 개 가운데 특히 이 가사문학관 이 근처에 약 한 5개, 6개가 있습니다. 가령 저 앞에 보이는 게 그 식영정이 있고요. 그 밑에가 서하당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쇄원 옆에가 1390년에 지어진 독수정이 있고요. 또 그리고 이 개울을 건너서 가면은 바로 앞에가 환벽당이 있습니다.
창계천가에 자리 잡은 식영정. 그림자가 쉬고 있는 정자라는 뜻의 식영정은 삼천수의 한시를 지은 석천 임억령을 위해 그의 사이 김성원이 지은 것으로 조선 후기 우리나라 호남 시문학의 찬란한 봉우리를 잉태시킨 곳이다.
서하당 김성원 선생, 송강 정철, 재봉 고경명, 석천 임억령.